안녕하세요, 쿠키곡기입니다. 저번에 했던 메멜랍 조합보다 더 좋은 조합이 나타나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번에 소개드렸던 메멜랍과는 달리 시간 수습 가위가 빠지고 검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기사의 검의 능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정 거리를 이동하면 젤리를 반으로 가르고 추가 점수를 획득합니다. 먼 거리를 가는 쿠키일수록 더 좋은 능력을 가진 보물이 됩니다. 그 다음은 이어달리기가 바뀌었습니다. 키위맛 쿠키를 소개합니다. 일정 시간마다 바이크를 타고 질주하며 이에 따른 추가 점수를 획득하는 쿠키입니다. 먼 거리를 감으로 기사의 검과 시너지가 매우 좋습니다. 빌드 소개는 3분 20초부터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TMI 하나, 멜론 다이너마이트는 슬라이드 버튼을 눌러야만 점화가 됩니다. TMI 둘, 저 쿠곡은 16살입니다. 여기에서 TMI 셋, 편집하는 날 기준으로 7일 후가 기말 시험입니다. 여기에서 TMI 셋, 저는 빠른 템포의 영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2배속을 할 것입니다. 지금부터 빌드 소개하겠습니다. 저번과 같이 이 생명 물약 놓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번에 광속질주 놓쳤던 부분에서 광속질주를 먹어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서 제 습관 하나를 볼 수 있는데 저는 자주 일시정지를 눌러서 쿠키의 상태를 확인하는 편입니다. 바로 이렇게요.
저는 어제 녹음을 하느라 목을 다 써서 지금 목이 매우 아픈 상태입니다.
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뭐 실수했다, 뭐 실수했다 이런 피드백 받지 않겠습니다. 이건 조합 속의 영상일 뿐이니 제발 빌드 뭐 틀렸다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의 제작자는 무개념 잼민이들을 매우 싫어합니다. 이런 게임 방송에 초등학생 시청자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. 저도 3년 전까지만 해도 초등학생이었기 때문에 무작정 초등학생을 욕할 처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에도 무개념 잼민이들은 매우 혐오하는 편입니다. 또 댓글에 막 기준이 뭐냐 이런 사람들이 많는데 개념이 있는 사람들은 댓글을 달지 않습니다. 꼭 이 영상 보고 찔리는 애들만 댓글을 답니다. 물론 선한 댓글이야 좋겠지만 그 다른 부류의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격리되어야 합니다. 예, 이제 마지막 변신이 끝나고 드디어 영상이 끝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조합은 4.62까지 제가 찍어봤습니다. 이 내용이 유익하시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큰 힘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.